네, 이번에는 한국도로교통공사 연결해서 자세한
운행을 시작합니다. 운행 전 노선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강원권 모두 괜찮게 지날 수가 있겠는데요. 중부선의 경우에도 지금 하행선 타고 가신다면 중부 이 터널이나 대수 부근 정체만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서해안선의 경우에도 이제는 경기권 정체만 남아있습니다. 서평택과 서해대교 사이 부분적으로 서행하는데요. 오히려 반대 서울 쪽 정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동에서 서울대교까지 세 시간 킬로미터 구간 갈아서야 하고요. 용산 천안선도 천안 쪽으로 정안휴게소 부근 정체들면서 정안 나들목 진입하기 버겁습니다. 반대 논산 쪽으로도 정체 꾸준히 이어지면서 남천안까지는 괜찮다가 풍세 요금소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차량터널까지 버겁고요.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다시금 영무부터 논산 분기점까지도 답답합니다. 경부선의 경우 서울 방면으로 앞서 있었던 청주휴게소 부근 정체 점차 풀리고 있습니다. 부산 쪽도 지금은 이 부분 지나 괜찮지만 천안 휴게소부터 남청주 부근 부분적으로 서행하다가 남청주 부근 다시금 주춤합니다. 중부선 남해 쪽으로도 정체 빠르게 풀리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남해 쪽으로 답답하고요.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동서부터 터널까지 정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중부내륙선의 경우에는 창원 쪽으로 여주 부근 정체가 보통 풀리진 않습니다.
하차역이다.
다시다가 동변 부근 다시금 주춤합니다. 전좌석 안전띠 착용 잘해주시고요. 고속도로 교통방송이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접종 역량을 극대화해 다음 달 말까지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에 대한 접종 완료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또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접종 완료 전자증명서와 여권 정보 간의 연계를 강화해 편의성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이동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휴일에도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비교적 많은 편이었습니다. 일 차 접종이 삼십구만 명에 가까웠고 접종 완료도 십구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로써 인구 대비 일 차 접종률은 칠십일 퍼센트, 접종 완료율은 사십삼 점 일 퍼센트에 이릅니다. 잔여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십사만여 명으로 이 가운데 십이만여 명이 이 차 접종이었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 안에 칠십 퍼센트의 접종을 완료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수준에 대한 접종 완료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중장년층에 대한 이 차 접종을 안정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접종 역량을 극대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전국 만 사천여 개 의료 접종 완료 속도를 더욱 높여나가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당국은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접종을 완료하면 신규 확진자가 눈에 띄게 감소하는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접종률과 접종 효과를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접종 완료자에 대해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전자예방접종 증명서 홍보 앱의 기능 향상, 그리고 전자증명서와 여권 정보 간 연계를 강화해 편의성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와이티엔 이동훈.
이번 정류장은 이다.
정부가 미국 제약사 화이자가 계약한 코로나십구 백신이 추가로 들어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에 따르면 화이자 백신 이백팔십사만 삼천 회분이 내일 오전 사십팔 항공기로 정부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 백신은 입계약 물량 육천오십만 회분 가운데 일부입니다. 해당 백신은 매주 정해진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대장동 개발 사건으로 특정업체에 특혜를 줬다는 의혹이 제기된 이재명 경기지사 측이 해당 의혹은 국민의힘 전현직 관계자들이 얽힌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이재명 캠프 총괄본부장을 맡고 있는 조정식 의원은 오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장동 개발 사업은 당시 성남시장이던 이재명 지사가 민간 사업자가 개발 이익을 거는 사업을 공영개발로 전환해 특혜를 환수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그러면서 대장동 사건은 오히려 국민의힘 신영수 전 의원 동생과 관련한 민간 개발업자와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원유철 전 의원의 아들 등이 연루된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대권 주자들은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개발 의혹을 국민의힘에 뒤집어 씌우려 한다며 떳떳하다면 특검을 받으라고 요구했습니다. 홍준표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혹을 상대당에 뒤집어 씌우는 뻔뻔함이 이재명의 원동력이 될 수 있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최재형 전 감사원장도 화천대유가 법률가 다수를 고문으로 영입하는 데 집중했다면 반드시 법률적 보완이 요구되는 사정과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원희룡 전 제주지사는 국정조사는 특검이든 즉시 진행하자고 강조했고 하태경 의원은 이 지사가 소시오패스급 사기꾼이라며 맹비난했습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제칠십육 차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서 미국으로 출발하면서 삼 박 오 일간의 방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순방에는 미래 세대와 문화를 위한 대통령 특별사절로 임명된 그룹 방탄소년단이 동행해 문 대통령과 함께 유엔 무대에 설 예정입니다. 백종규 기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전용기인 공군 일 호기를 타고 서울 공항을 출발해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뉴욕에서 열리는 제칠십육 차 유엔 총회의 제삼 위에서인데 취임 이후 오 년 연속 유엔 총회에 참여합니다. 문 대통령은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코로나십구와 기후변화 등의 글로벌 위기 극복과 포용적 회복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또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개선 노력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구축을 위한 국제사회의 지지도 호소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우리나라가 북한과 함께 유엔에 동시 가입한 지 삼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문 대통령은 유엔 총회 참석으로 한반도 평화 진전 노력에 대한 국제사회의 지지를 재확인하는 한편.
유엔 총회 기조연설 하루 앞서서는 에스디지, 즉 지속가능 발전 목표 개회 세션에서 그룹 방탄소년단과 함께 연설도 진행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이 자리에서 문 대통령은 빈곤과 기후변화 등의 문제 해결을 위한 국제사회의 협력을 강조할 계획이고 비티에스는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문 대통령은 유엔 총회 전후로 영국과 슬로베니아, 베트남 정상과도 각각 양자회담을 진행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또 코로나십구 백신 제조사인 화이자사의 불라 회장을 만나 백신 협력 의견을 나누고 글로벌 백신 거점 구축을 위한 협약식과 미국 에이비씨 방송국 인터뷰 일정 역시 소화합니다. 뉴욕 일정을 마친 뒤 하와이 호놀룰루로 이동해 한국과 미국이 공동 구축한 해병대 부대 한국전 참전용사 유해를 서로 인수하는 유해 인수식에도 참석합니다.
운전면허 학원 선택이 중요합니다.
문 대통령은 이 일정을 끝으로 삼 박 오 일 동안의 북미 일정을 마치고 한국전 참전용사들의 유해와 함께 오는 이십삼 일 저녁 귀국할 예정입니다.
인하대 정문앞 씨엘, 씨엘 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운전교육이라면 역시 씨엘이죠. 상담 팔육칠 칠공칠공.
와이티엔 백종규입니다.
흉악범죄가 잇따르면서 대선 정국에서도 사형제 집행 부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로 보수 정치인들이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부장원 기자가 이 사형제 논란을 짚어봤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지난 유월 사십칠 개월
하차입니다.
살해하는 데 만듭니다.
하차입니다.
아이스박스 안에 살면서 처음으로 얼굴 아이의 모습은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다음 정류장은 이다.
아이를 아이스박스에 넣은 이유가 뭐예요?
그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 출소 석 달여 만에 여성 두 명을 살해한 강용석 사건이.
하차입니다.
이러자 대선 정국의 단골 메뉴인 사형제 집행재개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주로 보수 정치인들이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금지돼온 사형 집행을 다시 되살리겠다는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가장 먼저 꺼낸 건 역시 국민의힘 홍준표 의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 다음 정류장은 다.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에 이어 이번에도 사형제를 대표 공약으로 내세운 건 물론 당선되면 흉악범을 사형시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도 아동학대 범죄에 한정했지만 사형 집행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뭐 악마보다 더한 그런 악마니까 이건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사형.
반면 검찰 출신인 윤석열 당선자는
하차입니다.
오히려 사형시키겠다는 홍준표 의원이 유승민 대통령 두 대통령에 빗대며 비판했습니다.
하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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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입니다.